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운동으로! 저번에 했잖아요. 아, 운동으로!
아, 운동으로
웃음을 선물하는 채널 뽕창인생입니다.
꼼창생입니다.
오늘은 채널에 한번 나오셨는데 조회수가 아주 많이 나왔어요.
맞아요. 그쵸?
오십칠만 회가 나왔습니다. 현재. 밥 한번 사드릴게요.
어, 좋습니다.
뻥이에요. 철권소녀 유아님이 핸드스프링을 배우러 그가체프 체육관에 왔습니다. 품새 선수는 핸드스프링을 잘할 수 있을지 지금 저희와 함께 따라하시죠. 첫 번째로 할 거는 핸드스프링을 하기 전에 물구나무를 일단 잘 서야 되거든요. 물구나무 할 줄 아세요?
네.
그럼 일단 물구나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핸드스프링을 잘할 수 있다, 그런 각오를 담아서 태권도 기술 한 번만 보여주세요.
예? <laughs>
저분은 막 유튜브 채널 보니까 막, 막 잘 밟혀요.
오! 아, 사실 아까 여기서 한번 했거든요?
좀, 좀 이상해요.
무섭더라고요.
국가대표가 그런 거 무서워하면 안 돼요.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오! 오!
아, 이거 몸풀기.
아, 몸풀기 알겠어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아, 근데 이게
네. <laughs> 긴장하지 마세요. 옆에 잘생긴 사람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거 잘라주시면 안 돼요?
<laughs> 왜? 왜? 오!
아, 집에 가려다가 잘생긴 분 보러 왔습니다.
오케이, 이대로 내보내. 아, 네, 그럼 바로 핸드스프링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구나무 벽에 대고 쓸 수 있으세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물구나무! 오, 훌륭하세요. <laughs> 꼬마애들이랑 비슷한 정도.
아, 왜 꼬마예요?
이번에는 물구나무 너무 잘하시니까 있는 힘껏 차시는 건데, 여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힘껏 차시는 겁니다.
네.
싫어하는 사람이 요즘 누가 있으세요?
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laughs> 여기에 뽕창이가 있다 생각하시고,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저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아, 가봅시다. 아, 너무 약해요.
아, 이게요?
너무 잘생겨갖고 때리기가 지금 힘드신 건가요?
네.
얼마나 세게 차야 되냐면 여기에, 아, 여기 김유하라고 이렇게 적어놔야지 좀 잘할 수 있어요. 얼마나 세게 차야 되냐면 이렇게 차셔야 돼요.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차셔야 돼요.
아, 아.
여기, 여기 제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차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잘하셔서.
그쵸?
네. 근데 잘생긴 사람은 못 때리는 걸로.
아니,
스텝 투까지는 너무 잘하셨어요. 다음엔 스텝 쓰리. 빰빰. <laughs> 아, 좋아요.
따단.
스텝 쓰리는 물구나무를 차서 이렇게 등으로 떨어지는 걸 하는 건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물구나무 서서.
저 다리 길어서 저기 찰 것 같아요.
아, 아 아무래도 가자! 오!
안 닿네요, 저기에.
아, 일단 이만큼 남았어요.
아, 그래요?
스텝 사. 빠밤.
따단.
스텝 사는 물구나무 서서 등이 안 닿고 다리가 닿게끔.
유연성 좋으시잖아요.
아, 저.
그래가지고 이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이거는 연습 게임.
네, 세게 하면은 잘 안 되고 그냥 물구나무 서서.
천천히 해야 돼요? 와.
그렇지!
<laughs> 아, 큰일 날 뻔했다.
잘했어요. 스텝 파이브 빠밤 스텝입니다.
뭐, 뭐.
스텝 측전 백핸드 잘하시잖아요. 못하세요?
아니요, 잘해요. 잘하죠.
<laughs> 측전 하듯이 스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잘하죠.
두 발이 오른발이면 왼발로 해서 오른발을 차셔야 되는데 딱 세 발을 뛸 거예요. 그래서 왼발, 오른발, 왼발 하면서 손을 번쩍 들으시는 겁니다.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해볼까요?
아니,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 이, 보여줬잖아요.
아, 장난하시는 아니, 한번 보여줘요.
아, 아, 뭐.
제가 따라.
왼발, 오른발, 왼발. 그렇지. 아, 너무 잘한다. 확실히. 스텝 쓰리랑 포에서 물구나무에서 넘어가는 걸 하셨잖아요.
네.
이번에는 스텝이랑 물구나무랑 연결 동작을 하시는 겁니다. 뛰어가서 스텝 밟고 빵! 이렇게 떨어지시면 되는데, 오케이! 너무 잘하셨는데 어깨가 앞으로 삐져나왔어요. 어깨가 앞으로 삐져나오면은 handspring을 쉴 수 없기 때문에 화이팅! 오케이!
아, 소리 없어.
너무 잘한다. 아, 확실히 품새하는 분이라 그래서 그런지 너무 잘하시네요.
진심이죠?
진심이죠? <laughs> 속고만 사셨나요 혹시?
콧구멍이요?
아니, 아니 속고만 사셨나요? <laughs> 콧구멍이구나. 콧구멍 보여드려요?
아니.
자, 이건 그냥 올려놓고
네, 쓰러져요.
잠시만.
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 스텝입니다. 준비되셨죠?
네.
바로 handspring입니다. 한 발로 탁탁 떨어지는 handspring은 유아님이 해보셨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두 발로 떨어지는 도전에서 성공하는 보여주셔야죠.
성공하면은 맛있는 거 사주는 건가요?
맨날 맛있는 것만 사달라 그러고. <laughs>
아, 됐어요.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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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드릴게요.
아싸.
오십칠만 조회수를 찍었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사줍니다.
어, 그렇죠. 저 마카롱 좋아해요. 저 마카롱 좋아해요. 저 마카롱 좋아해요.
알겠어요. 알겠다고요. 네. <laughs> Handspring, 원래 하던 handspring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품새 선수는 체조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 지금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 아, 너무 잘한다. 아, 너무 잘하니까 재미가 없다. 좀 못하는 척도 좀 하고 그러셔야 되는데 가르쳐 드릴 게 없는데?
아, 네. 아, 근데 양발로 하는 거 제가 옛날부터 하고 싶었는데 제가 그걸 못해요. 양발로 하는 거를.
아, 그걸 못했어요?
양발로 하면은 이상해요.
아니, 근데 한 발이 이 정도로 되는데 양발을 못하는 건 약간 바보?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양발, 이번에 양발로 한번 도전해보는데 하시는 거 보고 제가 피드백을 드릴게요.
집에 갈래요. 오케이.
품새 국가대표의 명예를 지킬 수 있을지. 과연! 오! 잘하는데?
아, 양발이 터치가 안 돼요, 맨날.
아, 근데 이게 손을 짚으실 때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약간 순발력 있게 두 다리를 놓지 못해요.
아.
어깨를 딱 일자로 딱 짚으셔야지 탁 순발력 있게 두 다리를 놓을 수 있어요.
음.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고 안 되고 어깨를 딱 일직선으로 놓고 이대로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게
저는 어깨가 움직이지 않죠. 할 수 있다. 품새에 핸드스프링 있나요?
자유품새에 넣으면은.
그러면 이번에 핸드스프링 배워가지고 자유품새에 딱 넣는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고정시켜야 돼요. 귀 옆에 딱. 가자! 아! 아깝다, 아깝다.
아니, 나도, 나도 딱 하고 싶은데, 이렇게.
음, 기회를 딱 세 번 드리고 세 번 안에 성공 못 하시면 유아님이 커피 사시고, 하시면 커피 못 드신다고 하셨으니까 카페 있는 아무거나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먹지? 야, 곤란하.
아, 진짜 못할 거면서. 기회 딱 세 번입니다. 가자! 아!
아, 진짜.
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았어요. 근데 이게 핸드스프링이 이렇게 짚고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어깨를 이렇게 밀어야 돼요. 어깨를 이렇게 손을 짚었으면 이렇게 밀어줘야 돼요. 어깨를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고 네. 손 짚었으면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지. 근데 지금 유아님은 이렇게 짚었는데 그대로 더 나가요.
네.
손 짚고 어떻게 한다고?
어깨, 이렇게.
짚었으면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그리고 세게 뛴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딱 타이밍만 맞춰가지고 다리만 세게 참 넘기면 성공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유아님이 성공 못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인성 논란 아닌가요?
파이팅! 가자! 어!
방금 진짜 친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죠. 딱, 딱 서가지고 어떤 게 완벽한 거냐?
아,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성공인 거예요. 과연 품새 국가대표의 피지컬은?
세탁.
체조 자세 한번 잡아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과연! 오!
아, 이거 성공한 거다, 진짜.
아, 진짜 딱 마지막 한번. 제가 김유아 손 들면 이렇게 손 한번 탁 이렇게 하고서 탁 자세 잡고 딱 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김유아.
네.
<laughs> 착지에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오케이.
가자. 과연! 핫!
아, 이건 진짜 통과다, 이건.
아! 아, 그래. 성공, 성공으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로 유아님이랑 동시에 핸드스프링 한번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마이크!
저 덕분에 핸드스프링 배우셨네요.
아, 그쵸.
맞죠? 맛있는 거 사야겠네요. 저 소고기 좋아해요.
아, 저 아까 이거 성공했잖아요.
아, 저 소고기 좋아해요.
저 마카롱 좋아해요.
아, 근데 입금을 하시던지 맛있는 거 사시던지.
저 마카롱 좋아해요.
계좌번호 가르쳐드려요?
와, 이 정도면 날강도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소감이 어떠세요?
인성 논란 왔어요? 아, 모든 아, 집에 갈래.
네, 잘 들었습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소감. 아, 소감 빨리 해보세요.
저 마카롱 좋아해요.
아, <laughs> 소감이 마카롱입니다. 그 아까 그 맨몸 운동 하시는 분들 철봉 계속 보시던데 철봉 배워보는 걸로?
아, 저 너무 멋있어요. 어, 좋아요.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뽕바.
뽕바.